당진 부곡공단 내 입주업체들이 현수막을 들고 검찰청 앞에 모였습니다. 한전의 전력구 공사 관련 검찰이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처분을 내리면서 일터가 아닌 서산지청을 찾은 겁니다.
도달 수집분은 이천십구 년 삼월 팔일까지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기준치 이상의 지하수 유출과 수질 오염물질 무단 방류 혐의 등으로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지만 검찰은 무혐의 처분을 내렸다며 원점 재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그 단수 대책을 첨부하여 시장
조사 과정에서의 문제점도 지적했습니다. 한전을 고소한 비상대책위원회 입장을 단 한 번도 듣지 않고 내린 처분이라는 겁니다.
서산지청 민원실에 와서 서류를 띄어보니까 이일자로 해가지고 불기소 처분한 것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소인은 김홍장 시장 외 나머지 열 명에 대한 총 열한 명인데 열 명에 대한 고소 취하나 기타 무슨 고소인 조사나 이런 걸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원천적으로 무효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이어 한전의 지하수 유출량 조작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한전이 당진시에 밝힌 전력구 공사 당시 유출된 지하수 양은 하루 백사십 톤. 하지만 경찰이 압수수색에서 입수한 자료에는 하루 최대 천칠백팔십 톤을 유출한 것으로 드러났다는 겁니다. 부곡공단 입주업체들은 지반 침하로 인한 각종 사고 위험에 노출돼 여전히 불안에 시달리고 있다며 재수사가 이뤄질 때까지 투쟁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와대로 간다든가 아니면 국민청원을 한다든가 해서 여러 가지 다른 수단을 동원을 해서 모든 것이 잘못된 것이니까 관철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반 침하가 이루어진 그 현상에서 더 이상 개선된 것이 없고 그 상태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한전 측은 지하수법 등 위반 행위에 대해 저감 대책을 검찰에 소명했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하수 유출량 조작 의혹에 대해서는 시공사 직원의 실수이기 때문에 정확한 계측 자료로 볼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한편 부곡공단 지반 침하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당진시가 꾸린 지하사고조사위원회는 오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지하수 유출량 측정에 들어갑니다. 당진시는 조사위에서 나온 결과에 따라 문제점이 발견되면 행정처분과 고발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희입니다.